네, 초보 탈출기 오늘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부터는 새로 오신 분이 한 분 더 추가됐어요. 자기소개 혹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같은 직장 다니고 있는 스물다섯 살 어, 김지호라고 합니다.
네, 박수. 어색하네요. 자, 어, 오늘부터는 이렇게 두 분이 같이 강습을 듣게 됐고요. 어, 강습 이제 하면서 두 분 다 이제 실력이 늘어가는 거를 어, 한번 어, 여러분들과 함께 보게 될 거예요. 어, 꼭 그 일주일에 한두 번씩이라도 오셔가지고 연습을 해서 어, 이걸 보시는 진짜 초보, 이제 시작하시는 기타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셔야 돼요. 네, 이 정도 하면 는다. 알았죠? 어, 근데 아마 직장인이라서 현실적으로 그 연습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어, 원래 기타를 좋아했던 사람이야 취미라서 기타를 맨날 하겠지만 어, 이렇게 새로운 취미를 갖는다는 게 사실, 그죠? 어, 여러분들도 기타 말고 다른 취미 시작하셨다가 포기한 게 꽤 있을 거예요. 저처럼 기타도 그렇게 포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어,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우리 어, 숙제를 내줬는데 뭐였죠?
코드 바꿔가면서 치기.
그죠? 어, 이렇게 점점 말이 자신감이 없어져요.
아, 아닙니다. 연습 많이 했습니다.
그래요?
네.
어. 자, 그러면 한번 보고, 한번 얼마나 연습했는지 보고 그 다음에 다음 강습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저번 시간에 숙제를 내준 게 어, C 코드에서 G 코드, 그 다음에 A 마이너, E 마이너로 이렇게 넘어가는 코드 진행을 연습해 오라고 했는데 어, 두 분 다 이 정도면 훌륭하게 연습을 해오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일주일 만에 이 정도 늘었으면은 많이 한 거예요.
어, 진짜로, 어, 진짜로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어, 코드를 하나 더 배워보고요.
네.
하나만 더 배워볼 거예요. 오늘 배울 코드는 어렵기 때문에 코드를 하나만 더 배워보고 이제 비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음, 네.
알았죠?
아, 네. 네.
어, 그 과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어, C, G, A 마이너, E 마이너를 했을 때 어, 여기서 C로 들어가면 되게 어색해져요. 보통 노래들이.
네. 네.
그래서 뭐가 들어가냐면 대부분 F라는 코드가 들어가요. 어, 근데 이 F라는 코드는 어, 운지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기타 칠 때 좀 많이 어려워해요.
아,
다른 코드보다 훨씬 어려워.
아,
어, 근데 이제 한번 잡아볼게요.
네.
자, 그 F 코드는 어, 일단 여기 첫 번째 검지손가락 있죠.
네.
검지손가락. 이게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네.
검지손가락이 일 번 프렛을 다 잡는 거예요. 요렇게. 어, 이렇게 다 잡아요. 그 다음에 요, 요 새끼손가락이랑 약지손가락이, 약지손가락이 오 번 줄에 삼 번 프렛, 오 번 줄에 삼 번 프렛이에요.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이 사 번 줄에 삼 번 프렛을 잡아요. 요렇게, 그죠? 어, 요렇게. 여기, 요, 여기, 요렇게 잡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남은 중지손가락 있죠?
네.
중지손가락이 삼 번 줄에 이 번 프렛 잡는 거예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잡았을 때, 어, 여기 손가락 있죠? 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 관절이 올라오면 안 잡혀요.
네. 네.
그러면 안 올라오게 잡아야겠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요렇게 됩니다. 펴져요, 관절이. 어, 여기 보면은 요게 여기에요. 요렇게, 맞죠? 어. 자, 얘가 여기에요. 여기.
네.
어, 어렵죠? 운지 자체가 어렵죠? 소리는 더 안 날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드릉. <laughs> 해봐요. 음, 이거 잡을 때 엄지손가락이 위로 올라오면 잘 안 잡혀요. 엄지손가락이 아주 많이 내려가야 돼. 뒤, 뒷판 뒤쪽으로.
근데 이게 얘가 잡고 있어서 안, 다 누르면.
음, 이게 이렇게 누르면 원래 나요. 나는데 오늘 이제 잘해야지. 일단 운지가 어려워서 오늘 소리가 나는 거는 사실 힘들고 그 차차 연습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 운지가 요렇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근데 이게 운지 자체도 어렵고 소리도 안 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C 코드 잡다가 갑자기 잡으라고 해봐요. 그럼 이제 되게 어렵겠지.
네.
그죠? 그래서 연습이 진짜 많이 필요해요. F 잡으면 솔직히 다 잡아요. F 잡으면 끝난 거야, 사실. F 잡으면 그 비슷한 음지는 다 잡혀요. 알았죠? 어. F를 잡는 거예요. 어. 안 나죠? 그렇죠? 어. 자, 이걸 잡을 때 보세요. 이거 검지손가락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사람마다 좀 달라요. 뼈 길이도 다르고 이, 이 딱 고정되는 데가 달라서 자기가 찾아야 돼요.
음.
그래서 좀 높여도 봤다가 이렇게 높여도 봤다가 내려도 봤다가 하면서 소리가 잘 나는 부분을 먼저 찾아볼게요. 알았죠? 어. 이렇게 잡았을 때, 그리고 보면은 여기 잡혀있는 줄 있죠? 요 세 줄. 요 세 줄은 사실 소리가 뒤쪽에서 나고 있기 때문에 검지손가락으로 소리가 나지 않겠죠? 검지손가락 잡은 데서. 그죠? 그러면은 사실 검지손가락으로 내야 되는 줄은 여기 육 번 줄이랑 일, 이 번 줄이에요. 그죠? 사실. 그러면은 육 번 줄이랑 일, 이 번 줄이 잘 소리가 나면 되는 거예요. 다 날 필요는 없죠. 다 나면 좋지. 다 나면 좋죠. 근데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이렇게 하면. 그래서 얘는 요걸로 고정하고 얘는 요걸로 고정하고. 한번 찾아보세요, 자기가. 어, 이제 통기타의 뭔가 매력이랄까? 비트를 넣어야지 좀 있어 보이지만 사실 노래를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솔직히 그렇게 큰 반주 필요 없어요.
네. 음.
그냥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이래도 충분히 먹혀. 어디 가도.
아.
그죠? 근데 너에게 난 이러면 훨씬 멋있겠지. 근데 우리 초보단에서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자, 이제 어, 어느 정도 연습을 하셨고 어, 이제 통기타는 아무래도 노래를 같이 하는 게 제일 흥이 많이 나니까 노래를 같이 하면서 어, 기타 연습을 해볼 건데요. 처음에는 자기가 노래를 하면서 기타를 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옆에 파트너분이 노래를 해주시고 그 한 분이 기타를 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서로 도와주면서 연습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오늘까지 배운 코드로 할 수 있는 곡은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라는 어, 곡이고요. 어, 그거를 이번에 이거를 완성시키는 거를 목표로 하고 어, 그 다음에 이게 완성이 어느 정도 되면 다음 노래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어, 자, 그러면은 충현 씨 먼저 기타를 치고 노래하고 이제 스위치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맞죠? 자, 그러면 해보시죠. 시작.
너에게.
그렇지.
해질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날을 기억하 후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길.
오케이. 어, 잘했어요. 그지? 오늘 처음 했는데 이 정도면은 엄청 선방한 거야. 진짜로. 이제 스위치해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너무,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남아주기. 빨리 치니까 우리 빨리 부르는 거야. 그, 를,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어. 자, 요런 식으로 어, 혼자서 연습을 할 때도 아니면은 둘이서 연습을 할 때도 요런 식으로 노래를 하면서 연습을 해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우리 노래를 같이 그러면 우리 노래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다 각자 노래하면서 어디까지 할 수 있나 한번 봐요. 자, 준비. 원, 투, 쓰리, 포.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그렇죠. 이렇게.
음, 엄청 어렵네요.
오케이? 어렵죠? 이거 다음 시간까지 연습해보는 걸로. 자, 여러분들도 이분들 다음 시간까지 얼마나 연습해오나 한번 지켜보시고, 어, 연습하는 과정도 다음 시간에 한번 더 들어갈 거예요. 평일에 어떻게 연습하고 있는지. 어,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인사해야겠다. 인사 어떻게 하지? <laughs> 오케이. 그걸로 쓰자. 오늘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